저는 이 서울장신의 이 기도 모임이 모르겠습니다. 누가 이 모임을 원하고 왜 필요하고 왜 해야 되고, 뭐 기도라는 건 당연히 하지만 왜 모여야 되는지 이유를 뭐 확실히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, 오늘 이 맥락으로 보면 저는 이게 그냥 더 많은 사람이 모일 목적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. 기도하실 분들이 오는 거예요. 그리고 거기에 부흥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의 후배가 또 그 다음 세대 누구 소명받은 자가 이 학교로 와서 무언가 기도하라고 할 때 이 모임에 나올 수 있도록 이을 수 있는 걸 만들어요. 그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오늘 성령께서 이곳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여 기도의 소명, 이 학교의 기도로 무언가 바톤을 만들 사람들, 다음 바톤을 넘겨줄 사람들, 이 모임이 정말 기도하는 모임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모임으로 만들기 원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복음의 부흥을 주시는 거예요. 저는 그런 하나님을 믿습니다. 오늘 이곳에서 정말 기도의 꿈을 꾸는 사람, 이 서울장신의 좀 영적 유산을 남길 후배들로서 이 기도의 중요성을 깨닫고 기도하는 분들이 이 자리를 좀 채워서 그 기도가 이 학교를 좀 끌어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가고 다음 세대를 좀 세워가는 그런 유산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학교에 오 년 후, 십 년 후, 십오 년 후 왔는데 어 그때 뭐 막 불안불안해하고 회장님 걱정하고 총무님 막, 막 전전긍긍하고 이랬던 모임인데 어? 와, 와봤더니 뜨거워. 그리고 뭔가 기도의 불이 있어. 이 학교를 이끌어가는 동력이 있다. 이런 거 꿈꾸시면 하나님 왜 안 주시겠어요? 왜 안 주시겠어요? 오늘 저는 거기에 동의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것이 오늘 우리가 모인 이유라고 생각합니다.